Go inside the church?
Yes.
You want?
Yes. We're gonna do there.
Confess our sin. 여기는 제가 일 년 동안 지냈던 아파트 단지인데 아파트라기보다는 집 앞 주거지 같은 거죠. 근데 뭐 마트도 가까이 있고 헬스장도 가까이 있고 보안도 좋고 해가지고 굉장히 만족스럽게 살았었는데 막상 떠나려니까 진짜 기분이 이상하네요. 그래서 오늘 가는 도시는 보레스 와비에츠라는 도시인데 거기가 옛날부터 도자기에 적합한 그 토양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흙들이 있어서 옛날부터 폴란드 도자기로, 사실 폴란드 도자기가 엄청 유럽에서 유명하거든요. 저희 어머니도 폴란드 도자기 좋아하셔서 집에 전시를 많이 해놨는데 거기 이제 좀 본고장에 가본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선 브로츠와프 어, 중앙역까지 트램을 타고 이동을 하고 거기에서 기차를 타고 한 시간 정도 갈 예정입니다. Hello. How are you? Say 트램이 고장난 것 같은데.
Stay here and wait.
We'll be late. 아, 좀 있으면 기차 타야 되는데 트램이 고장난 것 같아요. 큰일 났네 이거. 어떡하지? 결국에는 택시를 불렀습니다. Hey, say hello to my subscribers.
Hello, subscribers.
Are you sure that we don't have time for K F C?
We don't have time for K F C.
Oh shit. 무사히 잘 도착을 했고 여기서 이제 한 시간 반 정도 가면은
Ja, dziękuję.
Zbliżamy się do stacji Tomaszów.
Guys, you hide your face. 이제 막 도착을 했고 여기서 중앙 광장까지 걸어가 보려고 합니다.
By walk.
Seven minutes?
Yes.
Okay. Which, which way?
Oh. That way.
Okay. Let's go. 우선은 너무 배고파서 중앙 광장에 가서 점심을 먹을 것 같아요. 가서 일단 폴리, 폴란드, 폴란드 전통 음식을 한번 먹어보고 그 다음에 천천히 도시를 구경해 볼 생각입니다.
The main square.
Alright, what is this? A flower shop.
Perfect.
여기가 중앙 광장인 것 같네요. 폴란드어로 rynek이라고 하는데 도시마다 이렇게 빈 공간이 있어서 여기 주위에 보통 레스토랑이나 아니면 술집 같은 것들이 밀집해 있어요. 이제부터 먹을 거를 찾아야 되는데 근데 이 도시 자체가 엄청 작은 도시라 외국인은 진짜 단 한 명도 안 보이는 것 같아요.
There's
다 현지인들만 오시는 것 같은데 아마 이렇게 이 도시를 유튜브에 올리는 것도 제가 처음이지 않을까 싶어요.
And I think it's a flag of the of the Bolesławiec.
Of what?
Of Bolesławiec is the name of this city.
What? Okay.
Bolesławiec.
여기 레스토랑에서 폴란드 전통 음식을 판다고 하네요. 이름 뭐 쿠르나 쿠르나 하타?
You pick the place.
You can choose the table. 간단히 음식을 좀 시키고 야외 테이블에 앉았습니다. 저는 굴라쉬랑 그 감자로 만든 팬케이크 같은 거를 시켰는데 폴란드가 감자가 주식이라 감자 요리가 엄청 맛있거든요. 그래서 뭐 고기랑 야채랑 곁들인 이제 감자 요리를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 도시가 엄청 아기자기하고 많이 예뻐요. 사실 요즘에 서유럽 같은 데 여행 다니면은 워낙에 이제 뭐 현지인들도 별로 없고 이민자들로 이렇게 막 도배된 도시들이 엄청 많은데 그것 때문에 사회 문제들도 엄청 일어나고 아직 동유럽은 그런 게 없어서 저는 여행할 때 엄청 편하고 좋은 것 같아요. 하... 좋네요. 날씨도 좋고.
So we have two hours to go to the Museum of Ceramic,
음.
and it takes like um, ten minutes per walk. It's the same museum, but at different place.
So obviously I feel the same.
Także mówisz, że
Polish dumplings, and inside of it, I think it's with meat, and this is mushrooms. And if you combine it, it's very tasty. And this one is like, I think it's like mushroom sauce. This one is like pancakes made of potatoes.
Mm-hmm.
And this one is goulash. It's not Polish, but Hungarian. Uh,
감자전이랑 똑같아요. 이 만두피가 두꺼워서 좀 떡 같은 느낌이에요. 떡. 이자벨라는 벌써 다 먹었네요, 거의.
good.
How is it?
Very good.
Very good.
Mm-hmm.
I think we found a good restaurant.
Mm-hmm.
저희는 밥을 다 먹었고 점심을 먹고 나니까 너무 졸리네요, 이제. 그래서 저 에너지 드링크를 하나씩 먹고 있습니다. 이제 박물관에 가서 여기에 특산품인 도자기에 대해서 공부를 하러 가고 있습니다. 박물관에 도착을 했는데 티켓을 사야 되나?
Normal people, normal ticket.
어?
Huh?
We have to buy a ticket?
Of course.
Okay.
Normal one is fifty.
저 성인은 한,
What day is today? Oh, there's a free entrance on.
제 입장료는 성인이 한 오천 원 정도 하고 학생은 삼천 원이면 들어갈 수 있다고 하네요.
Okej, no to, to studencki. Normalnie.
Dobrze, studencki i normalny. Normalnej karty duży rodzina mogę dać.
Dobra.
What is this, Isabella?
As you can see, this is the konew. And this is the thing you water the plants. And this is the oldest Bolesławiec ceramic.
음, 이거는 십육 세기에 만들어진 도자기 장난감이라고 하네요. 예전에 나폴레옹이 여기에 그 동유럽 정벌하러 다닐 때 여기서 폴란드 군사들을 징병하려고 군대를 끌고 왔었다고 하네요. 그래서 그때 남아있었던 유니폼이나 이렇게 갑옷 같은 것들을 전시하고 있습니다.
Talerze, garnki i tym podobne, wykonane z doskonałej jakości pozyskiwanych lokalnie glin, pokrywane lśnią.
이것으로 그 도자기 박물관은 끝났고, 뭐 생각보다 규모가 꽤 작긴 했는데 여러, 여러 가지 뭐 도자기뿐만 아니라 그냥 여기 도시 역사를 설명하는 박물관 같았어요. 어, 지금은 이제 그 도자기를 파는 샵으로 가보려고 합니다. 걸어서 금방 갈 것 같은데 다섯 시까지만 문을 연다고 해서 빨리 가보려고요. 보통 이런 도자기들을 다 핸드메이드로 만드는데 좀 결함이 있는 것들을 여기 아울렛에 모아서 더 싼 가격에 판다고 합니다. 딱히 뭐 큰 결함이 있는 것들이 아니고, 그래서 한번 이런 도자기 좋아하시는 분들은 오셔서 쭉 둘러보면서 사시면 좋을 것 같네요.
Cup.
음.
I should control myself. I have a lot of money.
How do you feel?
Very good. Very excited. Yes.
You have enough money? 이건 좀 생긴 게 수상한데. 그래서 여기 볼레스와비에츠 관광은 이제 이 정도로 끝날 것 같고요. 한 사십 분 후에 기차가 있어서 돌아가는 길입니다. 브로츠와프에서 한 1시간 반이면 오는 거리니까 기차로, 차로 와도 한 시간 반 정도 걸릴 것 같고요. 그래서 당일치기로 오기에 딱 좋은 마을인 것 같아요. 그래서 또 오시는 분들은 들려볼 수 있으면 좋을 것 같네요.
<sighs> I'm tired.
We have to go to the train station.
We have like forty, forty-eight minutes.
forty-eight minutes. That's a lot.
Mm-hmm. That's a lot. We can stay here for ten minutes and then go.
You wanna go inside the church?
Yes.
You want?
Yes. Yes. What are we gonna do there?
Confess our sin.
Okay.
Are you sure that this is the entrance? I don't think so.
Why not?
이 성당 옆쪽에 여기가 입구인 것 같은데 어, 열려있네요.
이렇게 기차역에 도착하게 됐고요. 오늘 여행은 어, 이것으로 마무리 져야 될 것 같아요.